네, 안녕하세요. 뷰티심리학 십사 주차 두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어, 팔 주와 구 주차 수업을, 어, 정리해 봤는데요. 어, 뇌 행복을 전달해주는 신경 전달 물질인, 어, 세로토닌과 도파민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세로토닌은 블루색에 영향을 미치고 도파민은 빨간색에 영향을 주는 호르몬이죠. 자, 블루 컬러의 심리에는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이기도 하고 최고의 능력을 나타내면서 신성하고 고급스럽고 평화와 그리움을 나타내는 색이기도 했고요. 레드는 피와 생명, 환희, 기쁨, 보호, 귀족과 부자, 사치, 공격성, 전쟁, 자유, 노동자, 사회주의, 공산당을 상징한 색이에요. 옐로우는, 어, 부정적인 면과 긍정적인 면을 모두 가진 모순의 색이기도 하고요. 화이트는 시작과 부활의 색, 블랙은 힘과 권력, 부정, 중세 기독교 죽음을 상징하는 색, 그린은 균형과 정지된 상태의 지향, 진정시키는 색, 힘을 모으는 색이고요. 오렌지는 자유로운 삶의 에너지, 긍정적인 빛남 또는 부정적인 억제, 식욕을 나타내는 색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십 주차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십 주차에는 purple, pink, gold, silver, brown, gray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 이 컬러의 상징성을 이해하고 또 그 컬러에 대한 치유 효과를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퍼플입니다. 자, 이 퍼플은 혼합된 감정을 나타내는 혼합색이에요. 그래서 이 퍼플은 빨강색과 파란색이 혼합되어 있죠. 어, 좋아하는 사람보다 싫어하는 사람이 더 많다고 하는데요. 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십이 퍼센트 여성과 구 퍼센트의 남성이 가장 싫어한다고 응답했다고 해요. 단지 삼 퍼센트만이 좋아한다고 응답을 했는데요. 어, 잠시 유행을 하긴 하지만 특별히 인기 있는 색이 아니라고 하네요.
자, 근데 이제 색이라고 하는 거는 또 심리적으로 많이 변화가 되기도 하- 하니까 예전에는 천구백 년대는 또 이렇게 천구백 년대 후반에는 또 이렇게 나타날 수도 있지만 최근에 유행색은 또 퍼플이 많이 어, 바이올렛이랑 어, 불, 어, 약간 보라색들이 또 유행을 많이 했어요. 팬톤의 색에서. 그래서 색의 유행은 또 변화하기도 합니다. 자, 바우하우스의 요하네스 이테는 학생들에게 싫어하는 색을 사용하는 연습을 시켰는지 시켰어요. 근데 가장 싫어했던 색이 예상하지 못한 아라우, 아름다움을 체험했다고 하죠. 그래서 그만큼 또 바이올렛이나 퍼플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커다란 대립을 하나로 통일하는 색, 여성과 남성을 상징하는 혼합, 감각적인 것과 정신적인 것의 혼합, 어, 그래서 파란, 파랑과 빨강을 혼합하기 때문에 이런 상징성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그래서 퍼플은 고대의 색이기도 하고 권력의 색이기도 하고 굉장히 고급스럽고 어, 사치스러운 색이기도 합니다. 자, 바이올렛, 라일락, 권력. 어, 약간 이 퍼플과 바이올렛과 라일락은 또 뭔가가 다른 느낌이죠. 어, 영어와 불어의 바이올렛은 보라를 나타내는 색이에요. 퍼플은 약간 앞에서 슬라이드를 보신 것처럼 붉은 적색으로, 어, 적보라색으로 쓰였다고 하면 이 바이올렛은 약간 푸른빛의 어, 음, 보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라일락이 연보라로 나타나는 색인 동시에 꽃의 이름으로 쓰이기도 하죠. 요오드도 바이올렛에서 나온 이름이고요. 어, 요오드의 어린 요어는 어, 고대 그리스어로 바이올렛을 뜻하기도 했고, 요오드를 가열하면 어, 바이올렛과 같은 보라색 증기가 발생합니다. 바이올렛과 폭력의 언어적인 근접성이 있는데요. 이 영어와 프랑스의 violence, violation은 폭력을 의미하는 단어잖아요. 자, 퍼플은 여러분들 어떤 색이라고 알고 있어요? 독일인은 푸른빛이 도는 빨강이다 라고 얘기하고, 예술가들은 carmine red라고 얘기도 하고, 미국인과 영국인들은 자수정의 보라다. 어, 과연 누구의 말이 맞은 걸까요? 자, 과거 고대 퍼플은 달팽이를 섞어서, 어, 썩혀서 만든 염료에서 나왔는데요. 어, 달팽이를 엄청난, 음, 예, 음, 많이 썩혀야 결, 뭐 일 그램 얻을 수 있었다고 해요. 이 일 그램에 약 우리 돈으로 이백만 원 정도. 그러니까 얼마나 비싼 염료였는지 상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왕관, 음, 영국의 여왕이 쓰는 이 왕관, 네, 왕이 쓰는, 여왕과 왕이 쓰는 이 왕관에 이 퍼플색이 쓰였어요. 자, 역사적으로 고대부터 가장 값비싼 염료의 색은 뭐예요? 방금 말한 퍼플입니다. 자, 핑크에 대해서 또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핑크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고 핑크에 대한 편견은 가지고 있지 않으세요? 핑크는 패랭이과에 속하는 핑크 플라워 꽃 이름에서 나왔는데요. 이 이름은 패랭이꽃, 카네이션 등의 꽃잎 끝부분에 톱니 모양에서 유래가 됐다고 해요. 어, 동사로 구멍을 낸다라는 뜻인데요. 어, 쉽게 연상이 안 된다면 여러분들 피킹 가위, 핑킹 가위는 지그재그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구멍을 낼 때 많이 이제 모양을 낼 때 많이 쓰는데 지그재그 무늬를 만드는데 쓰이는 바로 그것으로 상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지그재그 지그재그 낼 수 있다라는 거. 핑킹, 핑킹 가위도 이렇게 모양을 내잖아요. 자르면. 자, 핑크색이 핑크라는 이름을 얻기까지는 이 핑크를 색을 뜻하는 말은 장미를 뜻하는 말이기도 했대요. 그래서 어, 이 핑크색을 로즈색, 로사색이라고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칠 세기 무렵부터 핑크라고 불리기 시작했다고 하네요. 자, 핑크는 여자의 색이에요? 남자의 색이에요? 예, 핑크가 남자의 색이었다고 해요. 십구 세기까지는 핑크색과 붉은색은 강함과 권위를 상징하는 남자들의 색이었어요. 이 작은 남자 소년인, 소년들이 핑크 리본을 주로 맸고 여자들은 푸른색을 입었다고 해요. 과거에. 어, 화학적인 염료가 발달되면서 흰색 일색이던 의복에도 대변화가 일어났죠. 그래서 패션 디자이너들은 핑크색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엘자 스키아파렐리라고 하는 이 쇼킹 핑크를 발, 음, 유행시킨 이 독특한 디자이너는 이 색상의 박스에 들어있는 쇼킹 향수를 만들어서 또 유행을 시켰죠. 어, 남자는 붉은색, 여자는 푸른색이라는 전통적인 개념은 시장의 논리, 전쟁 등을 겪으면서 반대로 바뀌었죠. 그래서 여자는 붉은색, 남자는 푸른색으로 바뀌게 된 거예요. 자, 천구백삼십 년대와 사십 년대를 거치면서 핑크는 확실히 여성색이 됐고요. 천구백오십삼 년 드와이트 디 아이젠하워 대통령 취임식에 어, 퍼스트 레이디가 핑크색 드레스를 입으면서 핑크는 여성의 대명사가 돼버렸습니다.
자, 엘자 스키아파렐리의 쇼킹 핑크 드레스 작품들이에요. 예. 여기 쇼킹 핑크 향수도 나와 있죠. 자, 분홍색을 크게 이 밝고 환한 핑크색을 유행시킨 엘자 스키아파렐리. 자, 천구백삼십 년대 유행색으로 모든 색채 화장품과 매니큐어에도 유행을 하게 됩니다. 자, 색채 심리학에서 분홍은 치유와 휴식의 색으로 나타나는데요. 미국과, 미국의 생태학자 알렉산더 샤우스 박사는 어, 교도소 내부를 온통 핑크색으로 꾸미고 수감자들의 변-, 어, 감정의 변화를, 감정의 변화를 관찰하는 실험을 했어요. 그 결과 수감, 어, 수감자들의 폭력적인 행동이 많이 줄어들었고 성격도 굉장히, 어, 차분해졌다고 합니다. 어, 샤우스 박사에 의하면 분홍색 환경에 있는 사람이 공격적으로 행동하거나 화기한, 화를 내기 힘들어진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분홍색은 에너지를 서서히 약화시켜서 부드럽게 진정시키는, 진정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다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자, 핑크 컬러의 치유 효과는 다음 중 어떤 것인가요? 불면증, 비만과 식욕 조절 효과, 이거는 오렌지였죠. 혈액순환 촉진, 편안함과 안정, 다음 중 어떤 것인가요? 자, 핑크는 마음을 안정시켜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상처를 빨리 치유해주는 요런 효과가 가지고 있죠. 자, 빛의 탄생인 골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골드는 남성적인 에너지와 태양의 힘과 관련이 있어요. 그리고 실버는 여성의 에너지인 달과 감정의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골드를 가장 좋아하는 컬러라고 응답한 사람은 여성의 일 퍼센트밖에 안 됐고, 금을 가장 싫어하는 컬러라고 응답한 여성은 이 퍼센트, 남성은 삼 퍼센트였다고 해요. 자, 호불호가 이렇게 심하게 갈리는 이유는 너무, 어, 물질적으로 보여서 그럴까요? 자, 성공과 번영, 부와 화려함, 행운과 사치를 상징하는 색이죠. 골드는. 자, 금은 또 치유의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부자들은 황달과 같은 노란병을 치유하기 위해서 금가루를 마셨다고 하고요. 연금술사들은 나병과 매독의 치료제로 황금 포도주를 만들기도 했고요. 의학적으로 인정받는 금의 영향은 단 한 가지가 있는데 루머티즘에, 루머티즘에 금염이 포함된 약재가 있었고요. 금염은 소금처럼 보이고 이것의 효능 효과는 아직도 밝혀지지는 않았어요. 자, 수은으로 원소 변형이, 어, 가능한 금을 만드는 일은 원자로 가능하게 되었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만들어진 금은 자연산 금과 비교할 정도로 엄청나게 비쌌다고 하니까요. 예, 실용성은 영 없는 거죠. 자, 이 금은 또 행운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빨강, 녹색과 함께 더불어서 음, 행운의 색조로 이루어지는데요. 이 부, 부라고 하는 것은 부유함은 행운과 도, 동일시 되기도 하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는 습관을 가진 사람은 부와 연관을 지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독일 사람들은 아침에 입에 금, 황금을 물고 있다라는 말. 그러면 빨리 일어나야 되겠죠? 자, 성공한 가수는 황금 성대를 가지고 있다. 성공한 축구 선수는 황금 무릎이 있다. 재능이 많은 사람은 황금손이다. 운이 좋은 사람은 황금코를 가지고 있다. 코, 코끝까지 금을 바를 수 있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또 금을 캐는 사람은 수익성이 좋은 사업체를 가진 사람이다. 금을 캐는 여자는 부유한 남성에게만 관심이 있는 여자다. 그리고 비싼 모든 것을 비유할 때 석유는 검은 금이다. 커피는 갈색 금이다. 자, 도자기 상아는 하얀 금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골드의 상징성이 아닌 것은 다음 중 어떤 것일까요? 부유함, 태양, 황금 비율, 여성적인. 아닌 것은 과연? 자, 골드는 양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했죠. 그러면 남성적인 거잖아요. 여성적인 게 아니라. 여성적인 성격을 가진 색은 실버예요. 실버. 자, 그럼 다음에 실버를 알아볼게요. 실버는 차가운 거리감을 가진 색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가장 좋아하는 사람은 남성의 일 퍼센트, 여성은 영 퍼센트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여성들은 실버를 그다지 좋아하진 않지만 젊은 사람은 또 좋아하죠. 어, 달과 게자리의 색이기도 하고 조수 중에 썰물과 연결이, 연관이 있다고 해요. 차가운 느낌을 주죠. 그래서 차가운 색인 흰색, 파랑, 회색에 가깝고요. 또 이 실버는 겨울의 색이기도 합니다. 차가운 음식의 포장지 색상으로도 사용이 되고 차가운 달빛, 차가운 물, 차가운 이성을 상징하는 색이에요. 자, 이 실버는 차가운 또 거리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영원히 금과 비교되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이 빠른 스피드가 그래요. 금은 은보다 오십 배 비싸지만 은은 가장 빠른, 빠른 색이기도 합니다. 어, 영원한 이 등의 색이기도 하고 두, 독일의 경주용 자동차 벤츠는 은빛 화살이라고 하는 별칭을 가지고 있어요. 퀵실버.
엄청나게 빠르게 잘 달렸다는 거죠. 히틀러 시대가 낳은 전설의 경주차라고 알려져 있어요. 현대적인 사고에서는 역동성과 스포츠의 색으로도 알려져 있죠. 자, 이 실버는 매칭이 잘 되는 색으로도 유명합니다. 회색의 에너지와는 비슷하지만 훨씬 더 빛의 마음을 가진 반짝이기 때문에 낙관적인 에너지를 가진 색이기도 해요. 그래서 한, 산업과 하이테크 또 현대적인 느낌의 컬러로 볼 수가 있죠. 이 실버가. 그래서 이렇게 블루나 블랙이나 회색하고 아주 모던하게 잘 어울리는 색이기도 합니다. 여기 신발도 보시면 구비 입생로랑을 의미하는 어, 캐릭터, 어, 브랜드 로고로 쓰였죠. 그래서 굉장히 세련미를 보여주고 있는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자, 비즈니스로서의 또 실버가 있죠. 그래서 우수한 솜씨와 예술가적인 기교의 또 상징이기도 하고요. 프레스티지 시장에서는 매우 세밀한 고급 서비스를 제공할 때 어, 실버라는 의미를 자주 언급을 하고요. 하이테크, 혁신적인 컴퓨터 시장과 과학기술의 산업에서 현대적인 제품과 응용에, 응용에 대한 특징을 프로모션할 때도 실버를 많이 언급하고 제품 디자인에서도 이렇게 많이 쓰이기도 합니다. 자, 실버 컬러의 특징이 다음 중 아닌 것은 어떤 것일까요? 실버는 가장 빠른 색 맞아요. 배색이 잘 되는 색 맞죠? 어, 사치스러운 색인가요? 얘는 좀 골드인 것 같은데 미래적, 이지적이고 미래적인 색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어, 실버는 사치스럽기보다는 실용적이고 안정적인 가치가 있어요. 금보다 오십 배 저렴하죠. 이 사치색의, 사치스러운 색의 대명사는 골드가 되겠죠. 자, 브라운의 갈색의 어원에는 구리를 뜻하는 브론즈라는 의미가 있어요. 여기서 따왔는데요. 브라운은 한국에서의 갈색은 이 갈이라는 의미가 털옷의 갈이라는 의미로 쓰이고, 근데 제주도에서 전통적인 천연 감물로 염색을 하면 이렇게 갈색 의상이 되는데 얘를 갈옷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햇빛에 빛이 바래면 이렇게 붉은 갈색으로 여-, 어, 염착이 된, 어, 옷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브라운 컬러의 특징을 보면 브라운 컬러는 자연을 상징하잖아요. 나무, 흙, 사람의 머리, 눈, 피부 색소. 그래서 동양인들에게 또 많이 어울리는 색으로도 알려져 있는데, 긍정적인 면은 단순하고 자연에 가까운 컬러, 어, 풍요로운 들판과 대지를 연상시키고 가을을 연상시키고 보는데 피로감이 없고 친밀감을 주기도 하고 부드럽고 친근하면서 건강한 이미지, 성실함, 편안함, 겸손한 안정감을 주는 이미지, 인테리어에서는 가장 무난하고 선호되는 컬러이기도 해요. 음, 그런데 또 부정적인 의미로 미국과 유럽에서는 어, 어, 대중이 가장 싫어하는 색으로 나타났대요. 다른 원색들과 배색은 조화롭지 않고 이질감을 준다라는 음, 이상한 말을 했고, 어, 평범하고 촌스러움과 가난에 관련되어 있다라고 어, 하기도 하고, 자기 주장을 펼치기보다는 남의 비율을 잘 맞추는 속성 때문에 속물의 색이기, 색이라고 불리기도 한다고 해요. 근데 이 브라운 컬러는 치료적인 측면에서 음, 자연 친화적이기 때문에 사람의 심리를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고, 기분과 수면, 면역력을 좌우하는 트립토판 아미노산의 산도를 증가시킨다고 해요. 그리고 정신적인 고통을 없애주고 만성 피로감을 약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우유를 갈색 컵에 마실 경우 칼슘과 비타민 C를 흡수에 도움이 되게 할 수도 있고요. 어, 감정에 치우치지 않아서 자기 자신을 잘 제어할 수 있는 컬러가 또 브라운이라고 합니다. 긍정적인 효과는 자연계의 젖은 색소, 거부감이 없으면서 안정적인 편안함, 솔직함과 불안함을 감소시켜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부정적인 갈색의 효과는 건조한 거, 메마른 공허함, 쓸쓸함 또는 활력과 에너지를 감토시, 감퇴시키는 그런 색으로도 쓰여요. 그러나 여전히 브라운은 성공 마케팅의 사례로도 많이 알려져 있어요. 어, 브라운 컬러가 가진 부드럽고 친근하고 고급스럽고 풍부한 느낌 때문에 활용이 되는데, 찰리 브라운이라는 한국의 키, 어, 캐릭터죠. 그 다음에 브라운은 음, 또 브랜드 이름으로 쓰이기도 하죠. 브라운 면도기. 그리고 에스티로더의 갈색병 화장품 신화를 또 만들기도 했고, 바비 브라운의 마케팅 전략에도 많이 활용이 되고, 루이비통의 브라운 컬러 가방들 대표적이죠. 그 다음에 맥주는 햇빛을 차단하기 위해서 갈색 병을 사용하기도 했고요. 초콜릿, 음, 커피, 구운빵, 쿠키, 브라우니 등 다양한 어, 캐릭터로 만들어져서 맛있는 빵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죠.
자, 에스티로더의 갈색병이에요. 이 갈색병은 분당, 어, 일 분당 세 병이 판매되는 초히트 상품이고 베스트셀러라고 해요. 그래서 뭐 이름이 원래 Advanced Night Repair Eye Synchronize Complex 어쩌고 저쩌고인데 어, 짧게 그냥 갈색병이라고 더 어, 애칭이 되죠. 그리고 고농축 엑기스 고기능이 연상되는 갈색톤과 조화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어, 골드 컬러를 사용해서 전 세계 여성의 아름다움에 대한 열망을 충족시킬 수도 있어요. 또 브라운이란 이름에 쓰여서 성공한 마케팅의 사례로는 바비 브라운이라고 하는 화장품 브랜드가 있죠. 이 바비 브라운은 친환경 성분을 많이 써요. 그래서 뭐 아로마 오일이 들어간 클렌징 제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쓰는데, 그 제품 자체의 메이크업 제품이지만 제품이 자체적으로 색깔이 막 화려하거나 자극적인 컬러가 없고 매우 부드럽고 자연스러우면서 건강한 모습을 연출시킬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전략이에요. 그래서 고급스럽고 이지적이고 자연스러운 색조를 지향하는 브랜드입니다. 자, 갈색병이라는 명칭으로 세계적으로 마케팅에 성공한 제품은 뭐예요? 에스티로더의 Advanced Night Repair죠. 방금 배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레이의 컬러 유래와 예술을 한번 볼게요. 어, 영국에서 처음으로 기록된 회색의 이름은 에이디 칠백 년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고대와 중세의 회색은 털이 없는 양모의 색이기도 했고요. 농촌에서 농부 빈곤층에 가장 일반적으로 착용하는 색이 회색, 어, 옷이라고도 표현이 됐고, 수도사들이 수도사들이 어, 수도원에서 또 입어야 하는 겸손, 빈곤, 검소한 의사생이, 의상의 색이, 어, 또 그레이였어요. 그리고, 어, 르네상스 바로크 시대에는 회색이 에, 패션과 예술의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기 때문에 검은색은 이탈리, 프랑스와 회색에서는 스페인에서는 가장 인기 있는 귀족색을 회색으로 만들어서 이제 유행을 시키게 됩니다. 자, 유화 그림에서도 그림자를 그리는 기술로 표현이 되기도 하고요. 금색과 피부색의 배경색으로도 활용이 됐죠. 어, 그래야 금색이 돋보이니까. 십팔 세기와 십구 세기부터는 세련된 의상색으로 사용이 됐고요. 십구 세기 이후에는 어, 여성과 남성 복장의 조끼와 코트 색상으로도 많이 회색이 쓰이기도 했습니다.
자, 회색을 좋아하는 사람의 성격은 부드럽고 분별력이 있고 상대를 생각하는 마음과 도움이 되고자 하는 유형이, 음, 가지고 있고, 인간관계에 있어서 마음이, 어, 사람을 피하고 싶어 한다든지 때로는 또 남에게 잘 보이고 싶은 욕망을 숨기고 있다든지, 어, 성실하고 균형감이 뚜렷하고 연애에 있어서도, 어, 조금 부족하죠. 솔직하지 못한 측면을 보이고 있고요. 밝은 회색이 선호하는 사람은 밝은 핑크를 선호하는 여성과 궁합이 잘 맞아서 회색과 핑크는 정말 궁합이 잘 맞는 색인 것 같아요. 어, 검은색, 검은 회색을 선호하는 사람은 레드와 이 컬러 매칭이 잘 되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도 또, 어, 음, 컬러 매칭이나 디자인 개발할 때 쓰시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쓸데없는 모험이나 도전을 하는 것을 좋아하진 않지만, 어, 일이 잘못되더라도 위기관력이 뛰어난 색이기도 합니다. 어, 마케팅 사례를 보면 금호 아시아나와, 그러니까 아시아나하고 금호가 만나서 유니폼을 새로 만들었는데요. 아시아나 항공은 유니폼을 회색으로 바꾸면서 겸손과 무관심에 관련된 색이다. 어, 따뜻함과 차가움이 공존하는 느낌이다. 어, 차가운 색 디자인으로 공, 그, 승객수가 또 두 배 이상 새로운 색 디자인, 이렇게 세련된 색상으로 인해서 승객수가 두 배 이상 증가했다는 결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과거 회색의 이미지 특징이 아닌 것은 일 번 농부와 빈곤의 상징 맞죠? 경제적 중립의 색 맞고, 보조적인 그림자색, 냉정하고 내성적인 외로움의 색, 오 번 건강과 정신을 상징. 요거가 아니겠죠. 특징이 아닌 것은. 자, 오 번. 네, 과거의 색은, 음, 노인과 망각과 우울을 상징하는 색이었어요. 답은 사 번. 자, 이번 주 학습 정리를 보시면 퍼플은 역사적으로 가장 귀한 염료였죠. 어, 비만, 불면증, 해독효과, 세포정화, 재생 등에 쓰였고요. 핑크는 장미를 상징하는 유해에서 발생을 했고 혈액순환과 충혈된 눈 부위에 효과가 있었습니다. 골드는 역사적으로 가장 부유하고 부유함의 상징이 됐고요. 실버는 여성의 기운, 어, 여성적인 컬러가 됐고요. 어, 실용적인 귀금속으로서 배색이 자유롭고 이지적이면서 빠른 속도감을 느낄 수가 있고 모던한 현대적인 감각의 컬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실버는, 어, 여성적인, 예, 컬러, 양의 컬러가 아니고 음의 컬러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브라운은 안정적이고 따뜻한 느낌을 주고 고급스러운 마케팅 이미지를 가진 컬러이면서 어, 브라운 마케팅으로 성공한 브랜드는 특이한 맛, 친근한 귀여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레이는 과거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컬러로 빈곤과 가난, 노년과 망각의 색이기도 합니다. 어, 그러면서 그레이는 음, 노인들이 좋아하지 않는 색이지만 현대적인 이미지 때문에 젊은이들이 가장 선호하고 세련되고 강렬한 유채색과 배색이 자유로운 색이기도 하기도 대표하는 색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어, 십사 주 삼 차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